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이 여섯 번째 지구에 인간이 나타나면서부터 이 지구촌은 시끄럽다는 그런 글자를 남기기 시작을 했습니다. 이 세상이 끝나 이 지구의 자유와 평화를 추구하자고 만든 기구가 유엔기구입니다. 유엔이라는 이 기구가 지금 1세기도 안 돼 종이 호랑이 아닌 휴지 조각이 되어버렸습니다. 뭐 결의안이니 무슨 뭐 보고서니 하면은 뭐합니까? 그쪽에서는 그냥 화염방사기, 총살, 공개처, 그냥 뭐, 응? 그냥 뭐 개돼지 때려잡듯이 죽여도 누구 하나 비속으로 뚫린 입이라고 그냥 입만 붕어처럼 뻥끗대고 있으니 그 기구 방송 진행자의 입장에서는 빛나단 생각이 납니다. 세계의 그 문명을 좌지우지한다는 그 무역센터를 박살낼 것이 아니라 유엔 그 말 한마디 못하고 세계 자유평화를 오히려 망가뜨리는 그 기구는 정말로 없어져야 된다는 한 방송 진행자의 정말로 절규한 저주하고 싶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. 반성하십시오.